명인을 뭐라고 생각해요? 명인을 자꾸 저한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명인, 명품이 있고 명인이 있고 명작이 있고 뭐 노래는 명곡이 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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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예, 이 명품, 예, 음,
이게 대표님, 이제까지 사시면서 제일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린다 그러면 언제겠습니까?
음,
내가 가장 건강한 모습으로 환하게 웃을 때, 그게 내 거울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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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가 이제 manufacture를 했었기 때문에 레이저를 만들어서 전 세계 34개국에 수출될 때 그때 가장 내 삶의 에너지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예. 아, 맞아요. 예.
어, 어,
저도 그때 그 말씀을 듣고, 아, 이분은 진정한 명인이었다.
음, 아이고,
그래서 저는 저런 명인분의 날개를 달아주자.
아, 좀 예, 예, 예.
제 인생의 모토였어. 근데 이제 그런 긍지와 자긍심, 열정으로 이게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음, 너무 막, 음, 예,
그래서 그 만들어진 이 제품을 제가 써봤고, 써 느낀 대로 이제 이 명품과 명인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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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레이저 만드는 것보다 실제 해보니까 이게 면적도 작고 뭐 이제 <laughs> 이게 공학이 아니잖아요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 연구소에서 사장님 저를 개무시하는 겁니까?
예, 어허, 음, 음,
어?
이게 거꾸로, 음, 음, 음,
이거는 입체적 공학과 미싱사거든요, 그분이. 근데 저한테 한마디 하더라고. 이거는 정말 공학이 들어간 겁니다.
음, 음, 어,
이제 레이저만 공학이 <laughs> 들어간 게 아니고 이것도 얼굴에 전체적인 입체적인 공학이 들어가서 만들어낸 겁니다.
음,
작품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심혈을 기울여서, 예,
하긴 그래요. 이게 저도 재봉할 때 보면 이렇게 라운드지개에서 이 저 코심을 잡아주는 이런 곡선, 여기에서의 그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런 숨은 몇 가지의 특징, 일반적인 거하고는 좀 다른 어떤 노하우가 여기 결집되어 있다 보시면 되는 거죠.
곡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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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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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그게 명인이 만든 제품이고, 제가 그거를 거기에 제가 훅 빠진 것 같아요.
예,
제가 평상시에 명인, 명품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던 이유이기도 하고, 저하고 스타일이 좀 맞지도 않겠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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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이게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가 디자인 특허를 내라 그래요. 근데 특허를 뒤져보니까 코심 들어간 게 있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볼 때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이거는 누구나 다 뭐 코심 박을 수 있는 거니까 누가 안전하고 누가 소비자들한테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실행하느냐, 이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뭐 이걸 특허 내서 뭐 누군 쓰지 마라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숨쉬기 편하고 저희들 입장에서, 그 다음에 통기성뿐만 아니라 상쾌, 이게 냄새가 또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상쾌, 그 다음에 또 이 디자인적 측면, 왜냐면 고정돼 있으니까 구조물이 딱 내 얼굴을 잡아주니까.
그렇죠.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명품 명인이 된다는 거는 뭐 사장님 말씀대로 오너의 생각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깊이 들여다보고 공학적인 계속 연구와 그다음에 계속 또 심혈을 기울인 실행력, 이게 중요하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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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혼신의 힘을 다하는 진짜 뭐 그 애들 이야기로 진짜 젖먹던 힘까지 다 해서 만들어낸 그런 열정의 어떤 숨결이 담겨 있다 그럴까?
예. 음. 예, 예.
뭐 그런 제품으로 생각이 돼요.
그렇죠. 예, 예. 하여튼 저도 계속 명인, 명품이 되기 위해서 홍 사장님의 기대에 미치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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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이고, 제가 감사.